많죠? 야, 자작나무 말굽버섯 많습니다. 여기 와, 너무 큽니다. 자작나무 말굽버섯 안 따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있네요. 자작나무 말굽버섯. 아우, 많네요. 저 위에까지 있습니다. 말굽이. 안 땁니다. 자작나무 말굽. 이 밑에도 있죠? 밑에도 있고 말굽 많습니다. 안 따겠습니다. 보세요. 여기도 있죠, 말굽. 자작나무 말굽. 아주 오래된 겁니다, 이거. 많습니다. 안 땁니다. 자, 이 시원한 계곡에서 물 한잔 먹고 가겠습니다. 아, 계곡 시원합니다. 아, 그죠? 자, 송성 하나 발견이요. 자, 좋죠, 색깔. 이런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송성황. 또 발견, 송성황. 하나. 그죠? 하나. 이런 큽니다. 두 개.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발견. 아, 이런 큽니다. 송성황. 그죠? 이런 한번 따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땄습니다. 색깔 이쁘죠? 오우, 되게 이쁘고요. 자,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뭐죠? 이게 뭘까요? 오랜만에 봐서 이름도 까먹었나요? 소나무 겨사리 송라입니다. 송라. 이 서강버섯 딴 나무, 송성황 딴 나무예요. 있어요. 자, 그래서 지금 위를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 검사해 봐야죠. 밑에는 있습니다. 여기, 그죠? 이거 다 송라 아닙니까? 이거. 그죠? 자, 보세요. 저거 송라 맞죠? 저 하나 흔들거리는 거. 저거 딱 하나 있습니다. 또 위에 올라가 볼까요? 위에도 없어요. 없어, 없어. 아, 여기도 있네.